네. 여기 지금 굉장히 새로운 이게 우리 제품이 하나 있는데 여기 보니까 과학적인 원리로 해가지고 탄화수소라든지
질소산화물.
질소 산화물이라든지 이런 오염물질들이 과학적으로 보면은 하나가 좀 형성을 줄이려면 다른 게 발생하거나 질소 산화물이나 탄화수소 이런 것들이 상관관계를 갖고 서로 배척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두 개 다 없앨 수도 있고, 실제로는 노후 차량들을 테스트를 많이 해보니까 우리가 인천에 잘 아는 엠파크라든지 이런 차량들을 테스트해보고 지금까지 한 4,000대의 경운기나 자동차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 합격적이고, 심지어는 해외 인도네시아의 한 방산업체, 아까 어디라고요?
핀다드.
핀다르 방산업체에서도 이거를 몇천 대, 뭐 3,000대 이런 식으로 테스트해가지고 국책사업식으로 방산업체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써서 노후 경유차 폐기라든지 이런 예산도 줄이고 인류가 가장 원하는 자연 친화적인, 환경 친화적인 사회가 되어야 되겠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2, 3분 정도 한번 해주세요. 이거, 예. 개발하게 된 계기라든지 이런 걸. 네, 네,
개발하게 된 계기는 저는 이제 외국에를 많이 있다 보니까
네,
그런 이제 노후된 자동차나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한국은 자동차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태국에 한 6년 정도 살다 보니까 지구촌 환경을 생각하게 됐고, 그래서 저는 이것만 개발하면은 정말 지구촌이 흔들리는 줄 알았습니다.
네. 음,
근데 너무 이 한국이라는 벽에 너무 부딪혀서 너무 힘들었는데 외국에서는 오히려 호응을 해주고 받아주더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뭐 태국에는 법인도 설립이 됐고 중국에도 법인이 만들어질 거고 공장도 만들어질 거고, 근데 지금 한국만 아직까지 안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제 강북구의 모 구청에서 이제 10월 달에 테스트를 하자 그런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 24년 정도 그 한국에서 외국인 센터를 하고 있어요. 각 나라 난민 유학생들 이렇게 케어를 많이 하고 통역도 많이 해서 네트워크가 다 돼 있어요.
아, 네네. 네.
자주 해외를 방문하고 이런 쪽에 관심 많고, 야, 우리 근로자들 갈 때 이런 거 들고 와서 다 그 나라에 애국하면은 사장님 꿈도 열리는 거고, 우리 외국인 센터들이 좀 발벗고 나서서 각 나라 말로 PR하고, 아무튼 저기 6.25 사진전에도 지금 장군님들이나 육사 교단생도 오시고 하는데, 장군님도 방문 많이 하시는데 현장 시간이 될 육사 생도들로 좀 이렇게 좀 오라고 유도를 할 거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그렇죠. 그럼, 어우, 좋죠. 너무 좋죠. 네. 네네. 예, 예.
장군님들 많이 오세요.
네네.
뭐 차가 군대차가 원래 모든 분야에서는 군대가 제일 앞서가는 거예요.
예, 예,
그 컴퓨터를 제일 먼저 개발하는 것도 없고 교육적으로도 군대가 앞서가는데 환경 친화적인 부분들도 군에서 타는 차들, 수송부 차량이나 작전 차량들이 냄새 안 나면 작전하기도 좋고 저기 은폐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소음이 줄어드니까.
그렇죠. 소음도 줄고 냄새 유도도 안 되는 거고, 그죠?
예, 예.
너무 좋죠. 건강은 말할 것도 없고, 그 군인이 군대 가는 곳마다 환경 친화적인 곳이 된다는 거잖아요. 아무튼 국방에서 좋은 성과 나도록 우리도 관심 갖고 우리도 센터에서 전 세계 홍보를 한번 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개발품이 한 400개가 있답니다. 다음에 한번 만나러 오세요.
네, 네. <laughs> 예, 예.
네, 명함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